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이렇게 인사할까요? 함께해서 참 좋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네. 네, 권사님께서 마음을 담아 성경 봉독 해주셔서 설교를 안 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또 그러면 또 안 되겠죠. <laughs> 네, 여러분들 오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은혜에 믿음으로 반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사람이요, 그 우울증을 앓게 될 때 생기는 현상이 세 가지가 있다 그러지요. 하나는 사람이 미소를 잃는다 그럽니다. 감사와 기쁨이 그 내면 가운데 없다 보니 웃을 일이 없는 거지요. 그래서 누군가 내 모습을 보고 너 좀 웃고 다녀 라고 말하면 전문 용어로 썩소라는 걸 짓게 됩니다. 이 냉소적인 미소를 지을 수밖에 없는 거지요. 두 번째로는 어떤 일이 생기는 거 보니 경탄을 잃어버립니다. 삶에 대한, 생명에 대한 경탄을 잃어버리지요. 흩날리는 벚꽃이나 나뭇잎을 보고 전혀 아무런 생각도 들지 않는 겁니다. 무엇인가 좋은 걸 봐도 아, 그냥 저런 게 있구나 하면서 넘어가 버립니다. 삶 자체가 생기를 잃어버리다 보니까요, 무언가에 감동받고 그 감동을 표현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낯설게 느껴지지요. 마지막 세 번째가 뭔고 보니 노래를 잃어버립니다. 한 문화평론가가 노래에 대해서 어떻게 정의하는 거 보니까 노래는 인간 정서의 수원지다라고 표현하더라고요. 아, 참 맞는 말입니다. 무감동한 내 마음이 노래를 부르게 될 때 마음이 새로워지게 되고 정서가 새로워집니다. 그래서 힘들다가 보면 노래하면서 위로를 얻고 다시 힘을 내게 되죠. 그런데 우울한, 우울한 마음이 내면을 장악하게 되면 그 삶 가운데에 노래가 멈추어져 버리게 됩니다. 이건요, 사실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내용은 아니어 보입니다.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이럴 때가 있고요. 또 믿음 생활을 하면서도 늘 근사하고 좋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지요. 특히 노래를 잃어버린다고 하는 건 그 삶과 그 내면에 희망을 잃어버렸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시편 백이십 편에서 백삼십사 편까지는 그 제목이 뭔고 보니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이 지키는 삼 대 절기가 있지요. 이 유월절, 칠칠절, 장막절 이렇게 있는데 이 절기가 되면 이스라엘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양한 지역에서 올라오는 만큼 아마 저마다 삶의 형편과 삶의 무게도 다르게 올라올 겁니다. 어떤 사람은 성전으로 올라오는 게 참 기대가 되고 설레고 그런 마음으로 올라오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어떤 사람들은 내 마음의 아픔과 슬픔, 복잡한 마음, 해결되지 않은 마음, 온갖 마음들에 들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오겠지요.
다양한 처지에 놓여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지만요, 이들이 고정적으로 공통적으로 부른 노래가 바로 오늘 이 본문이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과 어떻게 관계를 맺으시는지 우리가 알 수 있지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의 삶에 노래를 심어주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참 낭만 있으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이 인생이 노래로 계속해서 이어지도록 함께 하신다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단지 낭만만 주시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 하나님을 향한 노래는요, 하나님 그분 자신을 담고 있기 때문에 인생의 모든 절망과 슬픔을 벗어내고 새로운 소망과 희망을 주기 때문에 고정적인 노래를 이스라엘 백성들 한 명 한 명에게 부를 수 있도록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면 오늘 노래는 어떻게 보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중 초반부에 해당되는 내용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올라오면서 어떤 마음을 지니면 좋겠는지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에 담겨져 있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메시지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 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여러분들 가지신 성경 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동사가 하나 있습니다. 자, 삼 절 말씀 보시면 너를 지키시는 이다 말하고, 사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가 있다 말하고, 오 절을 보시면 너를 지키신다 라고 나와 있고, 칠 절을 보면 지킨다라는 말이 두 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팔 절 말씀을 보면요, 마지막으로 지키신다라고 하는 이 동사가 나오죠. 여러분 보시면서 아셨겠지만 반복 속에서 발견되는 중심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거를 말씀해 주고 싶은 건 거예요. 우리말로 지킨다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보니까 슈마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뜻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니까요, 모든 것들로부터 지킨다는 말입니다. 단순히 그냥 안일하게 내가 너 지켜줄게 라는 정신승리적 위로의 차원이 아니라 모든 것들로부터 너를 지킨다는 겁니다. 굉장히 울림이 있는 말입니다. 유형의 것이나 무형의 것이나 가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키신다라는 거지요. 어떻게 지키시지요? 말씀을 보니까 실족하지 않으시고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게 지키시고 그늘이 되어서 지켜주신다라고 말씀하시지요. 그리고 오늘 육 절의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멘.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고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한다.
우선 우리 인생 가운데에 두 가지 해침이 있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 낮에 해가 우리를 해친다는 것과 밤에 달이 우리를 해친다라는 거지요. 낮에 해가 우리를 해친다. 단번에 좀 이해가 됩니다. 이번 여름 참 뜨거운 여름이지 않았습니까? 사실 계속해서 여름은 더 더워지고 있다 그러는데, 이런 여름들을 보내다 보면 뉴스에서도 심심찮게 들려오는 게 있지요. 일사병으로 많은 사람들이 병원에 가게 되었다라든지, 또 심지어는 심할 경우에는 목숨을 잃게 되는 일들도 생기게 됩니다. 사막이 주를 이루는 이스라엘 지역은 어떻겠습니까? 오죽 엄청 덥겠지요. 그런데 이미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낮의 해 속에서 보호하심을 경험받은 적이 있습니다. 출애굽을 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이들의 걸음을 인도해 주셨지요. 이들의 디엔에이 속에 하나님께서 낮의 해를 가운데 우리를 지키신다라는 경험이 있습니다. 아무리 고달프고 극에 달하는 태양빛이 막 내리쬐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백성을 지키신다라는 경험을 가지고 있는 거죠. 자, 낮에 해가 나를 해치지 못한다. 어, 이거는 이제 수긍이 돼요. 그런데 밤에 달이 나를 해치지 못한다. 사실 이거 지금 한반도를 살아가는 우리 정서에는 확 와닿는 표현은 아니죠. 보통 달빛이라 말하면 되게 낭만적인 것 아닙니까? 근데 고대 근동사회의 관점에서 새롭게 볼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은 이제 과학기술이 많이 발전되어서 이 달의 모양과 해의 모양이 왜 이렇게 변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어떻겠습니까? 정말 육안으로 보는 달이 전부입니다. 근데 여러분, 해와 달은요, 어떤 차이가 가지고 있죠? 해는 그 모양이 변하지 않습니다. 근데 달은요, 그 모양이 때를 따라 변하게 됩니다. 초승달에서 보름달을 향해 갔다가 보름달에서 그믐달을 향해 가게 되고, 어느 순간 그믐달이 어둠에 삼켜지는 때가 오기도 하지요. 이 달의 형태가 여러 모양이다 보니까요, 당시 사람들은 달을 어떻게 생각했냐면 질병을 가져오는 존재로 여겼습니다. 옛 사람들은요, 이 불길함을 달을 통해서 느끼는 건 거예요. 그믐 무렵에는 달이 어둠을 삼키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두려움을 느끼게 만드는 존재로 봤습니다. 그리고 보름달이 뜨면 그럼 좋은 것이냐? 그렇지 않지요. 보름달이 뜨면 이때 포식동물들이 막 활동하기 때문에 맹수의 위협에 노출되게 됩니다. 고대 종교의 특색 중에 하나가요, 신들에게 각자 주어진 임무들이 있습니다. 어떤 신은 농사를 잘 되게 하는 신이 있고요, 출산의 신이 있고, 나그네를 보호하는 신이 있습니다.
각각의 다양한 신들이 삶의 굽이굽이마다 있는 겁니다. 이 신들은요, 복과 화를 줄 수 있다고 여겼는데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건 이 신들을 잘 달래고 화를 내, 화를 내리지 않고 복을 줄 수 있도록 잘 달래고 섬기는 게 이 사람들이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는 법칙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니 이 연장선 속에서 달도 어떻게 했을까요? 신으로 신격화하며 달신을 섬겼습니다. 당시 사람들에게 앞서 말했던 것처럼 공포의 존재였습니다. 이 달이 화를 내리지 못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값비싼 제물을 바치고요, 내가 수많은 제사를 드리면 화가 도리어 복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신념을 가지고 일상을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값비싼 제물을 바칠수록, 고행을 많이 할수록 신은 자기 노여움을 풀고 우리에게 복을 줄 것이다 라고 하는 아주 샤머니즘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지요. 자, 그러면 지금 이런 당시 시대 사조 속에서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달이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한다. 이 말씀은요, 정말 대단한 말씀인 겁니다. 당시 종교관과 사고체계를 뒤집는 말인 거지요. 달은 신이 아니라 피조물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달을 신으로 어르고 달래면서 그 아래 공포, 공포감을 느끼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건 거지요. 이 대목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가 뭐겠습니까? 하나님만이 참 신이라는 겁니다. 해와 달 모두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고 인생의 생사화복이 다른 어떤 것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낮의 해와 밤의 달이 너를 해치 못한다라고 하는 그 메시지 속에 담겨져 있는 거지요. 자, 그렇다면 인생을 지켜주는 건 달도 아니고 해도 아니고 오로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피조물인 사람을 지키는 건 피조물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걸 말해주고 있는 거지요. 이 말씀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옮겨볼까요? 우리에게도 달신이 있지는 않습니까? 물론 우리가 종월대보름을 믿지는 않지만 내게 문제가 생기고 두려움이 엄습할 때 우리는 어떻게 움직입니까? 힘이 있는 사람에게, 돈이 있는 사람에게, 인맥이 좋은 사람에게 달려가는 것이 정답으로 보입니다. 물론 그 방법 속에 해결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잘 보이는 것이 내 인생이 만사 형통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도 들게 되지요. 하지만 그때부터 어떻게 됩니까?
겉으로는 해결된 것 같지만 내 영혼은 정직하게 합니다. 그때부터 나는 힘에 매이게 되고 돈에 매이게 되고 사람에 매이게 됩니다. 겉보기엔 해결된 것 같지만 그 중심은 뭡니까? 온갖 것에 매이게 되는 노예로서의 삶을 살아가기 시작하는 거지요. 고대 근동 사람들이 자신들에게 화를 미치지 않기 위해서 달을 신으로 섬긴 것처럼 그 유사한 행동과 그 마음이 우리도 충분히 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삶이 지속되면, 달 신을 섬기는 삶이 지속되면 그 인생은 어떤 흐름으로 가게 될까요? 인생이 꽃 피워지는 게 아니라 그 인생이 문제를 해결하기에 급급한 인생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시대 사조 속에 오늘 말씀이 말해주고 있는 거죠. 피조물이 피조물을 구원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모든 것을 다스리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참된 구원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겉으로 보기에는 해와 달이 나를 상하게 하여서 지독한 괴로움 속에 나를 집어넣는 것 같지만 이때 하나님께서 새로운 지점을 말해줍니다. 자, 저희 함께 칠 절 팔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인생의 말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진리가요, 우리의 진짜 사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고 한다면 문제를 없게 만드는 게 맞는 거 아닌가요? 문제가 있는데 문제 속에 너를 지킬 거야 라고 말하는 건 뭔가 병 주고 약 주고 하는 느낌이 듭니다. 하나님 좀 약간 가학, 가학적인 하나님이신가라고 하는 그런 오해가 들 정도로 그런 생각이 드는데, 하나님 믿는 사람 여러분 환난 겪습니까? 안 겪습니까? 겪습니다. 맞죠? 하나님을 믿는데 반복되는 어려움들이 내 인생 가운데에 있습니다. 그런데도요, 말씀은요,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킨다고 말을 합니다. 시련과 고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내 생을 돌보신다라고 하는 이 찬송이 어떻게 가능할까? 어, 농업을 전공하고 연구하는 한 청년이 있었는데요. 이 청년이 이런 질문을 한번 받게 됩니다. 당신이 농업을 공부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무엇이었냐고, 가장 흥미로운 주제가 무엇이냐고 했는데 이 청년이 꼽았던 건요, 비가 없이도 어떻게 식물이 사는가. 이게 굉장히 흥미로웠다 그래요. 비가 와야 되는데, 그럴 때 있죠. 비가 와야 되는데 오지 않는 순간에도 식물이 꽤 오랜 시간 버티는 걸 우리는 보게 됩니다. 식물을 연구하는 사람으로서 이게 참 신기한 겁니다. 어떻게 물이 없는데 식물이 살 수가 있는 걸까요?
하루는요, 이 청년이 새벽녘에 흙을 만졌는데 이 흙이 축축한 겁니다. 분명히 누가 물을 준 게 아니에요. 근데 흙이 그냥 새벽녘에 축축한 겁니다. 공부를 해보고 자료를 찾아보니까요, 이 기온차에 의해서 이슬이 맺혀서 흙을 축축하게 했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공기 중에 이미 머금고 있던 수분이 기온차에 의하여서 이슬이 맺혀서 그것이 흙으로 들어오게 되었고, 그 흙이 적셔지게 되면서 그것이 식물을 자라게 했던 거죠. 이 이슬이 보이지 않는 빗줄기가 되어서요, 땅속에 스며들게 되었을 때에 그 식물은 이 이슬을 먹고 비가 없는 계절을 보낼 수가 있었던 겁니다. 보이는 비는 내리고 있지 않았지만 보이지 않는 비가 내리고 있었던 거지요. 이 모습이요, 대단히 영적으로 보입니다. 사실 우리 꿈꾸지 않습니까? 우리의 형편이 하나님 안에서 활짝 펴게 만드는 폭포수와 같은 비가 내리기를 우리는 정말로 소망하고요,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의 일상은 그렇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지요. 하나님과 동행하는데 내 가정과 일터가 더 어렵게 느껴진다. 하나님 뜻대로 사는데 내 인생 사는 게 더 쉽지 않다라고 느끼는 게 우리의 현실적인 고백이고 실존적인 고백입니다. 그런데 이런 실존적인 고백들 속에서 인생의 진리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실까요? 비가 풍족히 올 때요, 식물이 잘 자랍니다. 이때 토양이 어떤 생각할까요? 맨 처음에 비가 막 많이 올 때는 아 그래, 비가 많이 내리니까 이렇게 식물들이 잘 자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이 시간이 길어지고 길어질수록 어떤 생각할까요? 토양은 그래, 내가 수분을 낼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있지 라고 하는 오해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비가 뚝 끊겨서 한참 동안 비가 오고 있지 않는 겁니다. 비가 오지 않는데도 토양은요, 수분이 있고 식물의 생명을 유지하는 것 속에 무엇을 볼 수 있겠습니까? 내 영양분이 아닌 공기 중에 이슬이 생겨 보이지 않는 빗줄기가 이 식물을 자라게 한다는 것을 비가 오지 않을 때 토양은 깨닫게 됩니다. 자신의 실력으로는 물줄기를 낼 수 없다라는 것을 비가 오지 않을 때 알게 되는 건 거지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인생의 땅이 가물어져 있을 때 보이는 빗줄기가 없다고 해서 우리의 인생은 죽은 땅이 아니라는 건 거지요. 보이지 않는 빗줄기의 역사가 우리 인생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예수를 믿게 된 그 첫 번째 장면 한번 볼까요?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이 예수를 만나지만 그에게 일어났던 일이 뭡니까? 눈이 어두워져 버립니다. 앞을 못 보게 돼요. 사람들이 보기에는요, 이거 비극적인 일입니다. 그리고 빗줄기가 완전히 끊어진 상태지요. 근데 오히려 그때 바울의 내면과 세계관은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자기 중심에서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 중심, 예수 중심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사람의 예상과 생각으로 파악할 수 없는 보이지 않는 빗줄기가요, 바울의 토양을 적셨고 그 토양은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거두는 생명의 땅으로 완전히 탈바꿈하게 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요, 고통 중에서 인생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모든 환난 가운데 우리를 지키신다는 말은 어떤 말씀일까요? 인생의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시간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내 인생은 어떤 인생입니까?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보호하심을 받고 있는 인생이라는 건 거지요. 하나님이요, 이런 하나님의 시간 속에 우리를 일방적으로, 무조건적으로, 폭력적으로 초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완성하려고 하지 않으세요. 노래를 부르는 이들에게 요구하는 태도가 있으신데요. 저희 함께 일 절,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여러분, 말 한 마리가요, 평원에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말이 평원에 있으면 뭐 할 것 같으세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막 달릴 것만 같이 생각하게 되는데, 말이 푸른 초원에 가게 되면 첫 번째 하는 일은 밑에 있는 풀 뜯어 먹는 게 맨 처음 하는 일입니다. 풀을 먹는데 집중하지요. 자, 그런데 이 말이 이제 이 평원에서 뛰게 만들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뛰게 만들 수 있을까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 말 등 뒤에 타서 발로 허리를 치면서 이랴 이랴 하면 갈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을 타시는 분들이요, 그렇게 말하지 않더라고요. 말 등에 올라타서 막 발로 허리를 차도 말은 안 간다 그럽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가느냐? 말의 고삐를 당겨서 그 눈을 들어서 평원을 보게 만들 때, 그때 말은 달리게 된다고 말을 합니다. 시선이 아래로 고정되어 있을 때는요, 평원을, 평원에 있는 풀밖에 보질 못합니다. 그런데 눈이 위를 향하여 들 때 이 말은 달리게 됩니다. 신앙의 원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지요. 오늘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어떤 태도로 초청하고 있습니까? 눈을 산을 향하여 눈을 들라고 말을 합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이 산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인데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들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지요. 눈앞에 있는 풀만 보게 되면요, 그 삶은 정체하게 됩니다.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지요. 내 내면과 내 상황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에 눈을 떨구고 있으면 그 삶의 변화가 안 생깁니다.
믿음의 고삐를 당겨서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 세상을 다스리고 돌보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때, 그때의 그 삶의 진보가 일어나게 되고 그 삶은 역동하는 삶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때의 내 삶의 모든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이고 하나님의 시간 안에 내 인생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절묘한 조화를 어떻게 한 마디로 정리할 수 있을까를 막 고민하던 중에요, 한 목사님의 설교가 생각났습니다. 그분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신앙생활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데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신앙생활은 적극적 수동태이다. 다시 한번, 신앙생활은 적극적 수동태이다. 그러면서 이런 예시를 들더라고요. 볼룸 댄스를 춘다라고 할 때 두 사람이 추게 되지요. 이때 한 사람이요, 주도적으로 이 춤을 이끌어갑니다. 그런데 이 춤을 함께 추는 사람이 리드하는 사람을 따라가는 겁니다. 어떻게 따라가라면 적극성을 지니며 따라가야 춤이 이루어지고 춤이 완성되는 건 거지요. 오늘 본문으로 옮겨오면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지키시는데 이 하나님의 지키심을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눈을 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어떤 형편과 어떤 처지에 있다고 할지라도요, 내가 얼마만큼 거기에 민감하게 적극적으로 따라갈 마음이 있고 하나님을 바라보는가에 따라서 내 인생은 하나님이 지키시는 인생임을 확인하게 되고 그때 이전에는 출 수 없었던 인생의 춤을 추게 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는 어떤 노래가 울려 퍼져 있습니까? 어느 순간 내 인생의 노래를 잃어버리지는 않았습니까? 간절히 바라기는요, 오늘 이 시편 백이십일 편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의 새 노래로 자리 잡힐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너무나 팍팍해서 나를 해치는 해와 달에 내 시선 빼앗겨져 있다면 괜찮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의 삶에 오늘의 말씀이 우리를 흔들어 깨워줍니다. 내가 두렵고 선망의 대상으로 여기는 그 모든 것들, 결코 섬겨야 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이라는 겁니다. 피조물은 결코 피조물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해와 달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에게서 구원이 나온다라고 하는 걸 모든 형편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입혀주신 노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선이 땅을, 땅을 향해 떨구어져 있다고 한다면 이제는 믿음의 고삐를 당겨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평생에 신앙의 적극적 수동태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시선을 새롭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단지 위로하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평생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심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낮의 해와 밤의 달이 나를 해치 못한다는 것을 기억하며 피조물에게 내 인생의 구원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께 내 인생이 구원이 있음을 바라보며 나아가 날마다 영혼의 호흡을 하나님께 둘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고삐를 당겨 우리의 인생의 시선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심으로 적극적 수동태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삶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의 산 소망이 되시며 우리를 지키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